자, 그래서 오늘은 검마를 좀 잡으러 갈 거고요. 반드시 깨야 되지 않나. 왜냐하면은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이제 오월에 남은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 오월 삼십일일까지 삼 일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 포함. 오늘 깨면 검마 먹자도 받냐고요? 검마 먹자, 아, 가능하죠. 예, 오늘 깨면 검마 먹자도 받냐. 아니, 가능하지. 님이 사십 분 생존 <laughs> 나도 가능. 사십 분 생존하시면은 저도 가능하긴 해요. 음. 이제 먹자분들 다섯 명이 이제 생존을 사십 분을 해야 돼. <laughs> 나도 이제 못 깰 수도 있어, 근데. <laughs> 뭐, 요거는, 여런 거는 이제 나중에, 어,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스펙도 높아지고, 버스는 나중에 고민해 보겠습니다. 내가 다른 보스는 버스 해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검마는, 음, 검마는 조금 이제 스펙이 좀 덜 되더라도, 뭐 그래. 자, 검마 솔플 프리셋을 만들어놨어요. 자, 전투력 일 점 삼억을 찍었고요. 이제 제가 부산 송정 가서 어떤 훈련을 해왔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닷가에 놀러가가지고 굉장한 훈련을 하고 왔어요. 많이 먹고 왔어.
실피디아,
자, 방금 실피디아를 잘못 눌렀거든요. 당황하지 않고
에우렌이여, 나에게 힘을.
당황하지 않고 바로 올라가서 극딜 박아버리기.
에우렌의 영광을 위해 나의 기사가 길을 갈라요.
어, 오래 걸려 미친. 괜찮아, 괜찮아. 아무런 지장이 없어. 아무런 지장이 없어. 내가 칼리링크를 안 들었어? 아무런 지장이 없어. 피하는 게 더 중요해. 내 손이 더 중요해.
나의 친구,
그런 거 없어도 돼. 이건 안 돼. <laughs> 이건 피할 자리가 없다. 무적기 있다고요? 어... 네. <laughs> 무적기... 무적기는 그 신식 메르들은 잘 쓰는데 제가 약간 구식 메르라 음 약간 패치되기 전 메르거든요? 그래서 <laughs> 무적기가 있는지 잘 몰라요. 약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 딸피 메르, 틀딱 메르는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나중에 다 다시 보기로 잡아내겠습니다. 자, 여기서 메테오 지나가면 극딜하면 되는데 타이밍이 좀 안 좋네요. 음, 이건 암흑을 풀어야 돼.
유니콘의 왕이여, 위대한 진실.
여왕의 명령을 따르라.
아이고 씨. 와, 이건 진짜 너무 많이 온다. 아, 저거 너무 실수했어 방금. 저게 실피디아 타면은 감이 잘 안 와. 약간 운전할 때 차폭감 못 잡듯이 내 캐릭터 크기가 얼만지 감이 안 와. <laughs> 그래가지고 아, 방금 무조건 피해야 되는 건데 맞았네. 맞아, 이래서 예방무적이 필요한 거긴 해. 살짝만 사리고 메테오 지나가고 슬슬 프리드 쏴보죠. 피격 범위가 늘어나진 않는데 평소랑 이제 그 크기가 다르니까 나, 내가 감이 안 와. 음. 그런 느낌? 근데 실피디아 쓰면은 아, 카이저 변신이랑 비슷해요. 예, 카이저 변신이랑 비슷하게 감이 좀 안 와. 아니, 딜은 똑같아요. 딜은 많이 안 세졌어요. 연계를 하면은 사슬을 다 맞아야 돼. 그래서 연계로 딜을 못해요. 여기서 연계 풀딜 하려면은 프리드밖에 없어 이게.
에우렐이 우리와 함께한다.
패턴 때문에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를 칼라요.
이럴 때 말고는 프리드 없을 때는 딜을 못해. 가운데네 미친. 아우. 와 미친. 야, 이 몸박 있었으면.
정령들이여.
어디에요 씨부랄. 와, 안 보였어. 의지 쓸걸. 일단 무적기부터 눌렀네. 어우, 피 나는 거 봐. 와, 사슬이 뒤졌어. 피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검, 나초 화이팅!
검은 나초 화이팅! 매그너스 존이 저 시스템이고 떨어지는 운석 같은 거는 듀켈 시스템이고, 그러니까 군단장 시스템이 여기 다 있어요. 음. 이때까지 군단장 잡으면서 해왔던 시스템이 다 있는 거야. 근데 반대죠? 애초에 검마 힘이 거기로 간 거지. 얘가 힘을 준 거니까 반대가 맞긴 하지. 얘가, 얘가 힘을 좀 나눠줘서 군단장이 힘을 썼던 거라. 응. 반대지. 검마가 걔네한테 나눠준 거지. 걔네가 검마를, 검마 패턴을 좀 썼다. 백화는 진일라? 뭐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게 자세한 아마 예, 컨셉은 안 정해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자세한 설정은 아마 메이플에 기대하면 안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예, 매그너스 존은 아마 구하르 힘이 맞을 거예요. 음, 검마 힘 같은 거라기보다는 그건 그냥 게임 시스템적으로 그냥 그렇게 봐야 되고. 그래, 애초에 스토리 팀이 없었는데 뭐 그렇게 자세한 설정은 아마 없을 거예요. 아우, 공반 있었으면 난리 나지 여기는. 아니, 공반 있었으면 이거 못 깨요.
내 친구. 귀를 잘라요.
그냥 밖에서 쓰겠습니다 이거. 아니 미친, 땡겨가서 리레 없어짐. 아니 미친놈이? 도라인가? 리레 탈출하고 싶지 않았는데. 우와! 자, 웨퍼 쓰겠습니다. 삼 패는 리레보다 웨퍼가 나은 것 같아. 아, 너무 실수했다 방금. 그냥 쓸걸. 방금 점프 타이밍 되다가. 지금 프리드? 근데 이거 프리드 극딜이라 그냥 리레 써야겠다. 엄마는 무조건 try 해야 돼요. 음, 이거 아니면 메이플 할 이유가 없어.
유니콘의 왕. 위대한 나의 기사가 모두를 위해 맞서 싸우겠습니다. 내 숨결 거두어주지.
와, 씨, 뒤질 뻔했네. 너무 멀었다. 성공하면 첫 솔플이죠. 연모는 깨긴 했는데 연모가 무슨 의미가 있어. 아, 쿨이 일 초 안 돌았어, 미친. 아, 여기 스턴 있어가지고. 건맨이시여! 날 밀어서 살렸어, 미친. 건맨이시여. <laughs> 아니, 이걸 <laughs> 아, 이걸 밀어서 살리네. 건맨! 아니, 나 무적기 타이밍 잘못 잡아가지고 죽을 수도 있었는데 살려주네. <laughs> 건맨! 한번 빼주고 중간에 프리드 쓰는 여유를 보여드리려고 했으나 상조 한 대 맞아버렸고.
나하. 저번엔 미안했어.
아, 감사합니다.
돌아와줘서 고마워. 범솔 꼭 성공하자.
어. 아니, 무조건 해야지.
화이팅.
아, 행복한 하루! 아, 오늘 못하면 나 죽어야 돼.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나 오늘, 오늘 못하면 나 죽어야 돼요. 나 해야 돼. 해야 될 이유가 있어. 죽지 않기 위해서. 그냥 쓰자. 아유, 씨.
죽진 말고 키키윽 죽으면 방송은 누가 해줘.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 죽지 말고. 아, 근데 오늘 못 깨면 죽기로 했어. <laughs> 깨면 되지. 갑니다. 감사합니다. 깨면 되지. 씨, 별거야?
못 깨면 나초봄찌가 대신 죽어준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건 인과관계가 좀 다르지 않을까? 죽어서 못 깬 거 아닐까? 내일부터는 비방용 계정 제로로 오신다네요. <laughs> 갱생나초 해야 되겠다.
실패야.
자, 우리 개사기 스킬 실피디아로 생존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댐감이 이십오 퍼센트!
슬로우 걸리면 이동기가 안 써져서. 메르템 팔아서 제로 주라고? 마음이 아픈데? 평딜로 보호막은 못 가. 이 메르라. 아예 못 가. 딱 다 까고 조금 깔려고 하면은 바로 권능 나오더라. 음. 메르라 아마 저거는 못 갈 것 같고. 연계 있을 때는 잘 까이거든요. 연계 있을 때는 훅훅 까요. 근데 연계 없거나 이렇게 안 쓸 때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 약해. 슬슬 오른쪽 넘어가야 되는데. 오른쪽 넘어가야 되는데 타이밍이 안 나온다.
나의 기세를
아우 씨발 저걸 맞네. 밑에 탄이 많아서. 와 미친. 와 무적기 쓰면서 죽었어. 근데 쿨타임도 안 들어간다. 안 써졌나 보다. 이게 사실 공방이면은 데카 남아도니까 그냥 막 하거든요. 그냥, 그냥 딜러 타가 죽고 이러는데 이 솔플이다 보니까 이 데카가 모자라니까 막 못하겠다 사 패에서. 원래 되게 막 하면서 그냥 딜 넣고 죽고 이, 이, 그게 그냥 제일 빠른데. 타이밍 잘못 잡았어. <laughs> 와, 이렇게 많이 맞은 건 또 처음이네. 평딜로는 쉴드 못 가요 이거. 그냥 포기하는 게 맞아. 평딜은 그냥 포기하고 이거 그냥 링크 쌓아두는 거임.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 나의 기세를 가리지 않는 영광을
아마 중간에 권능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권능 이제 바로 오지 않나?
신의 숨결을 느껴라.
그냥 이렇게 쓰자. 안 되겠다. 메르 중극딜 없어요. 그냥 삼 분 극딜 해야 되네. 육 분 극딜에 삼 분 극딜? 삼 분 중극딜? 그게 맞을걸? 넘어가서. 왜 이렇게 따라오니 얘. 그만 따라와라. 아 씨발 그만 따라와.
아이 아파. 연계딜이 세다니까. 지금 이르칼라가 그렇게 안 세. 그래서 지금 메르가 디피에스로만 보면 아마, 아이 미친 흰색 돌았냐고 이거. <laughs> 방금 봤어요? 와, 흰색이 왜 저렇게 많아. 와, 방금 무적기 없었으면 꼼짝없이 죽는 각이라. 형딜 넣을 생각을 하지 말자. 연모요. 몰라, 삼십오 분인가 삼십팔 분 만에 깨긴 했을 거야. 음. 아, 기억이 안 나요. 얼, 아니다, 십팔 분 정도 남았나? 어, 녹화를 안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
정령이 나를 도울 나의 기사들이여, 네 숨결을 거두어주지.
어? 진짜 개억가로 나오네. 와, 이거 무적기 없으면 개억가 아니야, 방금. 방금은 진짜 억가였는데 무적기 없으면. 데스펙 몇 명 모이면 십 분 것만이냐고요? 데스펙이랑 동스펙 딜러 한 명이랑 몬비숍 있으면 십 분이에요. 우리 가도 십 분 날 것 같아. 왜냐하면 내가 혼자 지금 일 패가 거의 극딜컷이 돼서.
나의 기사들, 정령들이
와, 색깔이 안 보인다. 아, 저기 흰색이 너무 많으니까 마지막 게 검은색인지 확신이 안 된다. 아이고 씨부라, 왜 이렇게 따라와 너. 너 왜 그래 너. 나 별로 안 좋아하잖아. 왜 이렇게 따라오는 거야. 그만 집착해 제발. 그만 따라와. 이게 슬로우 걸리면 이동기가 안 써지잖아. 근데 메르는 이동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그냥 스킬이 다 안 써져요. 그냥 모든 스킬이 거의 다 안 써지. 주력기 빼고 다 안 써져. 여기는 그래도 의지를 지 맘대로 쓸 수 있으니까 좀 다행이지. 음. 의지를 뭐, 뭐 낙인사나 이런 데 안 써도 되니까.
위대한 당신이시여, 여왕의 명령을 따르라. 나의 백성을 위해 떨어지지 않습니다. 신의
죽어! 아, 프리드 잘 쏘았다. 영웅 직업군은 사기야 그냥. 무조건 프리드야 그냥. 예!
와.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이야, 존나 행복한 하루다. 까보겠습니다. 깝시다. 야, 도핑 나와가자. 이래봐야 몇 퍼 안 되긴 해. 이래봐야, <laughs> 이래봐야 백오십육 퍼긴 해. <laughs> 자, 창세기 배지 뽑아보겠습니다. 갑시다. 어! 장빼 떴냐? 나 근데 위험한 게 Alt 점프에 <laughs> 에프 포 공격이라 이거 하다가 게임 끌 수도 있어요. 이거 <laughs> 난, 나 이 공격키를 에프 포에 갖다 놔가지고 쓸 일이 잘 없으니까. 야, 가자. 예. 뭐 떴냐? 뭐 안 떴지 이거. 뜰 리가 없지. 씨. 검마하면서 먹어본 적이 없다.
와, 축하해 나초링.
감사합니다. 아, 깨불었다.
솔직히 좀 귀엽잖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와, 경쿠 <laughs> 여섯 개야. <laughs> 야, 검마 독식이 역시 달달하긴 하네. 음. 자, 이렇게 전투력 일 점 삼억 메르, 미해방 메르 검마 솔플 했습니다. 미, 미해방 메르. 아, 요즘은 이런 거 강조해야 되더라고. 음, 미해방 메르. 해방하지 않은. 아, 근데 빨리 깼어, 이 정도면은. 내가 방송 안 할 때도 몇 번 연습하고 이래가지고. 아, 게임 깼네요. 오늘 안에 깰 것 같았어. 자, 달달한 거 보십시오. 이게 달달한 거지. 이게 검마 독식이야. <laughs> 결정 십사억. 이게 달달하지. 딴 거는 별로 달지가 않아. 이거 보상해봐야 얼마 안 되거든? 근데 결정이 십사억이야. <laughs> 저게 좀 달긴 해요. 달다. 자, 다, 나머지 다 팔러 가겠습니다.